한 줄로 세우면 서울에서 도쿄까지의 직선거리보다도 긴 천이백오십 킬로미터. 세계 조선 역사상 단일 기업으로는 최초로 선박 오천 척 인도라는 기념비적인 기록을 HD현대가 달성했습니다. 이 기록은 단순히 숫자가 아닙니다. 바로 무모한 도박이라 불리던 한 나라의 야심찬 도전이 만들어낸 기적의 역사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고 정주영 명예회장은 모래사장 사진과 오백 원짜리 지폐 속 거북선을 들고 세계를 설득했습니다. 기술도 경험도 없다는 비웃음 속에서 울산 미포만의 조선소 건설과 첫 선박 건조를 동시에 해내는 세계 최초의 기적을 일궈냈습니다. 초대형 유조선 애틀랜틱 베론호를 시작으로 한국 조선업은 반세기 만에 시장을 쫓아가던 fast follower에서 시장을 선도하는 first mover로 우뚝 섰습니다. 오천 번째 선박이 최신의 기술이 집약된 필리핀 초계함이라는 사실은 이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엘엔지선과 같은 고부가가치 선박부터 첨단 군함까지 이제 대한민국은 세계 해양산업의 패러다임을 이끄는 압도적인 일 위 국가입니다. 오천 척의 선박은 곧 대한민국 조선산업의 자부심이며 불가능에 맞서 승리한 도전의 역사입니다. 다음 오천 척, 또 다른 반세기를 향해 나아가는 이들의 도전 정신이야말로 한국의 미래를 밝히는 힘입니다. 이것이 바로 The Korea Way입니다.